이렇게 하는 거예요?
어, 이제 자, 쭉 따라.
쭉 달아. 쭉 들이켜.
좋은 안경이다.
쭉 따라.
좋은 안경이네.
쭉 따라.
응? 의미 있다.
뭐 의미 있어?
소스 이렇게 머리가 꼬부라지고.
어, 처음, 처음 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 소스. 수고했다. 여기까지 오느라고. <laughs>
아, 아따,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아주 그냥, 어,
너무 좋아하실 듯.
응.
오랜만에 아들, 손주 또 술잔을 또 받으시고, 어, 번화하게 또 취해서 또 제대로 또 찾아가시려나 모르겠네.
어, 취해서 내려가실 듯.
그러니까.
야, 나물도 드셔보고, 조기도 드셔보시고, 전복도 드시고,
전복도 하셨어?
저기 맛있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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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는데?
응.
조개 맛있을 것 같아.
음.